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일부 남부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동해 남부 먼바다는 토요일 늦은 오후 해제될 전망이지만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안 동부 먼바다는 일요일까지 지속되겠는데요. 가을바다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은 어딜지 바다낚시 지수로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매우 좋음에서 매우 나쁨까지 고루 들어왔습니다. 특히 제주 연안으로는 경고등이 많이 켜진 모습입니다. 오후에도 비슷한 해황이 예상됩니다. 해역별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죠. 서해안은 지수가 대체로 좋습니다. 특히 매우 좋음 뜬 상왕등도와 신시도 보시면 파고도 적당하겠고 바람도 초속 4m 내외로 가볍겠습니다. 오후에도 적당한 물결과 바람이 예상되는데요. 돌돔과 물때합이 좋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남해안은 바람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수는 좋음과 보통을 보이고 있지만 몹시 빠른 흔들바람이 전망되는데요. 출조하신다면 바람의 영향을 덜 받는 곳을 찾으셔야겠습니다. 오후에는 거문도에서 나쁨 들어왔습니다. 파고가 1m를 넘겠고요. 바람도 초속 11m 내외로 매섭겠습니다. 이외 보통 뜬 4포인트에서도 오전보다 바람이 더 강해지겠는데요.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알아봅니다. 아야진항 좋음 보이며 놓치기 아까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0.6m 안팎의 물결과 초속 4m 내외의 바람이 예상됩니다. 다만 일요일까지 동해안에 약한 비가 내리겠고 너울도 예보돼 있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지수는 변동 없겠는데요. 울산은 보통이긴 하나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거세겠습니다. 캐스팅이 힘들 수 있으니 바람이 약한 포인트에서 낚싯대 던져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은 출조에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보통 뜬 추자도를 포함해 전 포인트에서 된바람이 불겠고요. 김녕과 서귀포, 성산포는 물결도 1m 안팎을 넘나들며 높겠습니다. 오후에도 바다가 안정을 찾기는 힘들겠습니다. 해당 지역으로의 출조는 다음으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